에이. <laughs> 잠시만. 와! <laughs> 세상 허접한 등장! 안녕! <laughs> 어때요? 대박이죠? 대박이죠? 오늘은요, 멜리고와 함께하는 공개.
이천년 뒤.
와, 무빙 진짜 자연스럽게 자코 같다.
뭐? 뭐?
잼민이.
잼민이라뇨! 죽을래?
내년에 초등학교 입학하는 제 조카 좀 잘 부탁드립니다. 친하게 지내주세요.
<laughs> 아이, 저 초등학교 입학 안 한다고요. 그 제가 뭘 봐요? 예? 잼민 펀치. <laughs> 얼굴 진짜 크다. 야, 가까이 해서 큰 거야. 엄마, 나 너무 힘들어. 오늘 이렇게 full tracking 쓰리디 오리지널 공개 방송을 시작!
혼자 채팅하면서 신기해하면서
<laughs> 아, 초키 초키 초키와 초키 초키와와 초키 초키 초키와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이거 또 무슨 밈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배워왔거든요. <laughs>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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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있어. <laughs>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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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laughs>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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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싸. <laughs> 아라베스크. Oh yeah oh yeah. <laughs> 꺼져라. <laughs> 아니, 포토타임 가질라 그랬는데 자꾸 막 이상한 거나 하고 있었네요. <laughs> 이거 교장 선생님한테 배운 건데요. 으, 힘들어. 아! 엉덩이를 좀 더 뒤로 빼야 된다고요? 헛! 아, 어. 아이고 죽겠다 얘들아. Rock and roll! 예! Rock and roll! 저희 오늘 한 발로 서는 거 삼십 초 넘느냐 안 넘느냐 이거 한번 하기로 했잖아요. 됐다. 둘, 셋. 야, 그냥 다리가 아픈데? 다리가 아파요! 으! 으! 허리야! 아, 이쪽 허리 존나 아픈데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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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들아, 끝나면 말 좀 해줘. 제발, 제발 끝나면 말 좀 해줘. 끝났어. 나이스. 나를 무시했겠다. 어림도 없지. 무조건 버티지. 君の愛馬がズキュンドキュン走り出しホホバキュンボキュンかけてゆくよこんな想いは初めてさにいちばいあはいタラタタあはいタラタタ優しくあはいタラタタあははは나나나나나나나 귀요미 키키 귀요미 초코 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키키 귀요미 키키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나 귀요미! 아!